한국어 말하기, K-pop 노래, 춤 등 총 열 팀으로 여러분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과 노래입니다. 제목은 사랑의 배터리. 환영합시다.
당신이 나의 배터리. 내일도 이남이야. 날 안아주세요. 낮은 너들로 안아주세요. 사랑의 아들이 떠나셨나봐. 당신이 필요해요. 사랑의 아들이 떠나셨나봐. 당신 외로워요. 처음 본 그 순간 나 움직일 수가 없었지. 음, 그대 그 아름다운 모습 난 넋을 잃고야 말았지. Yeah, 난 사로잡았지. Yeah. Hey 거기 그래 자기 웬만하면 네가 오지. 우리 여기에서 둘이 멋진 밤을 보내하지. Oh honey, oh baby, 어쩜
단 백칠십이 명만이 구조된 끔찍한 사고였는데요. 그 안에는 어린 고등학생들이 많아 그 공포와 슬픔 속에서 서서히 죽음을 맞이해야 했던 희생자들과 관련된 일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International Dance Show, Layla and the Lotus Dancers. Layla and the Lotus Dancers. Layla.
다가올 한 사람 단 한 번의 말을 해줘.
바람처럼 스쳐가는 멈춰버린 내가 계절이 변해도 난 이곳에 멈춰버린 내 가슴 속에 Down, down, down. Down, did it, down, did it, down, did it, down, down, down. Are you? You know we could put 'em on a shelf. Now isn't the time to play safe. Isn't this the reason why you came? So baby, don't you let it go to waste. Are you down, did it, down, did it, down, did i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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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Are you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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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한 가지 나누려고 합니다. 음, 그거는 바로 한, 가- 한 마음입니다. 한 마음은 어, 해석하는 방법이 두 가지 있는데요. 하나는 한국 마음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하나는 사람들 보면 어, 많은 사람들 각자 살 수 있는 것처럼 볼 수 있는데 사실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고혈의 네.
유안진. 저녁을 먹고 나면 허물없이 찾아가 차 한 잔을 마시고 싶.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여러분, 여러분은 한국 문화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무엇입니까? 맛있는 한식 문화, 아름다운 한복 문화.